자활 반소사 어, 음수하고 곡괭이 침지라도 낙역제 기중이니 불의 부차 귀는 어아의 여 부운이니라. 반소사, 밥 사자죠. 거친 밥, 소사니까 거친 밥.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반소사니까 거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음수, 물을 마시며, 그러니까 거친 밥을 먹으며 물을 마시고, 그러니까 찬이 보잘것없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그 뭐예요, 받을 녹들이 없으니까, 그죠? 정규적으로 받을 수입이 없으니까 당연히 저 저기 뭐야 그 먹는 그 창거리들이 별로 좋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삶이죠. 그 다음에 곡괭이 침지, 이부자리 하나 변변치도 못해요. 집 하나 변변치도 못해요. 그래서 팔베개를 베고 잠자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팔을 굽혀서 곡괭, 팔을 굽혀서 잠자더라도 낙역제 기중이요. 이때는 즐거울 낙자로 해야 되겠죠. 즐거움이 또한 그 가운데 있으니 아무리 가난한 생활이라 하더라도 이 속에서 바로 낙천지명의 그 돈은 있는 거죠. 앞에서 그 누구였느냐, 안회 같은 경우가 있었죠. 일단사 일표음에 바로 제누항이어도 불객이락이라라고 했던 말이 있을 겁니다. 그게 아, 옹야편에 앞에 이미 나왔었죠. 그래서 즐거움이 그 안에 있으니 불의한 부와 귀는, 그죠? 의롭지 못한 부와 귀. 앞에서 나왔던 공자가 부를 가히 구하지 못할진대, 그죠? 어, 어, 구, 아, 부를 어, 가히 구하고자 할진대, 가히 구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마부가 된다, 마부가 되어서라도 구할 수만 있다면 하겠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해서 구해질 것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안 하겠다라고 할 때 그때 부라는 것이 여기서 얘기했던 불의 부착 귀라는 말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불의하게 얻어진, 의롭지 못하게 해서 얻은 부, 부귀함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는 전부 다 뭐와 같다? 뜬구름과 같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좀 힘들고 이런 뭐 불의에 결탁하지 않을 때 우리 흔히들 많이 이렇게 해서 인용해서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청빈한 생활을 할 때 보통 요 표현을 많이 쓰는 거죠. 음.